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장사랑 연합내과의 강지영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음.
혈당 관리하는 분들은요, 아무래도 먹는 거에 굉장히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네. 음.
평소 어떤 걸 먹는 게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대표적으로 우리가 보면 당뇨병 예방을 돕는 식품으로는 귀리를 비롯해서 여주, 그리고 돼지 감자 들어보셨죠?
돼지 감자. 오.
어, 이 두 가지가 되게 유명하고요. 녹황색 채소, 그 다음에 아몬드, 올리브 오일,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육류보다는 생선류가 어, 훨씬 더 당뇨병 관리에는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음,
하지만 당뇨 있으신 분들이 어, 많이들 육류를 드시죠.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라고 접근하는 것보다는 규칙적으로, 그 다음에 그 균형 잡힌 그런 식습, 식습관, 어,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폭식을 하지 않도록 어, 정해진 식사 시간에 소량의 음식을 먹는 것이 좋고, 어, 천천히 먹는 게 어, 좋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리 알더라도요, 이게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이렇게 식습관을 잘 지키기 위한 팁이 있을까요?
대부분 다이어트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경험 있으실 분들도 있고 할 텐데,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운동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식습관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요즘은 그에 대한 관심이 워낙 높기 때문에 건강을 위한 식습관으로 단순하게 당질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줄이고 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염분 섭취를 어, 제한해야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이러한 식습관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먹은 것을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식사 기록 후 혈당 체크를 통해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예, 더불어서 비만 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죠.
음.
그래서
네.
살이 빠지면 당이 빠집니다.
네, 살이 빠지면 당이 빠진다. 네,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네.
아니, 근데 평생 밥만 먹고 살진 않잖아요.
네. 네.
단 것도 땡길 때도 있고, 그럴 텐데, 이럴 때 뭐, 무설탕 껌이나 아니면 무가당 주스 같은 건 괜찮을지, <laughs> 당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안심하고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인데, 이건 어떤가요?
네, 네, 네. 네. 음. 음. 어, 그쵸. 네. 어, 제품을 고르다 보면, 어, 이거는 무가당이야. 그래서 <laughs> 나한테 너무 좋은 것에서 많이들 고르시는데, 이제 보통 그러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탄산음료 같은 것들은 많이 피하시려고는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주스를 드실 때도, 아, 그래도 당이 있는 것보다는 무가당이 좋지라고 하면서 이제 그걸 선택을 하셔서 하는데, 어, 무설탕 제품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설탕 대신에 다른 당류가 들어가 있을 수 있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어, 음, 그런 것들을 주- 잘 봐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음.
이게 과연 무가당인데 단맛이 나잖아요.
음. 음.
이제 무가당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다시 당을 첨가를 하는 건데 원래 그런 뭐 과실류라든지 그런 것들은 자체 당이 있습니다.
음.
예, 또 과량 섭취는 그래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어, 보통 환자분들 중에 갑작스럽게 당이 어, 높아져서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경우에 여러 가지 이유를 찾습니다. 이제 어디서 뭐 다른 뭐 한약을 드셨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 다른 약을 먹었거나 아니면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라든지 뭐 관절 주사라고 하죠. 보통 그런 것들을 맞았거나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데 그런 것들이 다 없어도 과일을 최근에 많이 먹었다. 과일 그냥 어, 그런 경우에도 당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저희가 예전에 어, 뭐지 한 이틀에 걸쳐서 귤 한 박스를 <laughs> 드시고 오신 당뇨 환자분이 있었는데 <laughs> 그분은 한 당뇨 내려가는데 한 석 달 걸렸습니다.
아이고. 그 뭐든지 항상 적당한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함께해 주신 강지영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